우리 아이들 괜찮은 걸까요? 우리 아이들은 너무 일찍 빨리 달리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 별이의 하루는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도 잘 다녀와.
별이야, 안녕?
응, 안녕. 이거 이미 다 배운 거라 선생님 설명은 들을 필요가 없어. 아, 지루하다.
별이야, 우리 놀이터에서 놀자.
나 학원 가야 해. 나도 친구들이랑 놀고 싶다.
얘들아, 이 학년 이 학기부턴 정말 중요해요.
피곤하고 졸린데? 학원 숙제하기 싫다.
우리 별이는 이미 삼 학년까지 진도를 끝냈어요. 학교 수업은 이미 다 아는 내용이라 지루하다고 하네요. 선행이 늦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불안해서 시작한 건데.
초등학생의 사교육 참여율은 팔십칠 점 칠 퍼센트, 그중 선행 목적의 참여율은 이십삼 점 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리고 선행 경험자의 육십일 점 칠 퍼센트는 학교 수업이 지루해졌다고 응답을 했습니다. 정답 위주의 선행학습은 학생들의 학교 적응과 창의적 사고의 기회를 제한합니다. 배움의 설렘은 사라지고 학교는 또 하나의 반복이 되어갑니다.
그래도 오늘은 학원이 두 개밖에 없네. 집에 일찍 들어갈 수 있겠다. 숙제도 해야 하는데 잠은 언제 자지? 다녀왔습니다.
우리 산이 고생 많았어. 오늘 테스트는 어땠어?
그럭저럭 잘 본 것 같아요. 사실 너무 힘들어요. 좀 쉬고 싶기도 하고 마음껏 놀고 싶은데 엄마한테 실망을 드릴까봐 그냥 참고 해요. 다 잘해야 하는데 불안하기도 하고요.
학원은 안 보내면 불안하고 보내면 아이가 힘들어 보여요. 내신도 챙겨야 하니 수업만으로는 부족한 게 사실이라.
중학생의 사교육 참여율은 칠십팔 퍼센트, 그중 선행학습을 목적으로 한 비율은 이십칠 점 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사교육은 정답 중심의 반복학습과 암기 위주로 이루어져 탐구 중심 교육과정의 목표와 충돌합니다. 이로 인해 학생들의 사고력, 표현력, 창의력은 충분히 자라기 어려워집니다. 더불어 학생들은 학습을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강요된 일로 받아들이게 되며 점차 무기력과 거부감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 아이들은 지금 얼마나 빠른 속도로 달려가고 있을까요? 학습의 속도나 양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얼마나 깊이 이해했는가입니다.
의대? 모르겠다. 하루만 아무 생각 없이 놀고 싶다. 다녀왔어요.
오늘 공부는 많이 했어?
네.
대학을 가야 하니깐 공부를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고등학생 선행은 당연한 것이죠. 삼 년은 그냥 죽었다 생각하고 공부해야죠.
이천이십사 년 교육부 통계에 따르면 학교급이 올라갈수록 평균 사교육 비용도 함께 증가하고 있습니다. 선행이 끝나면 곧바로 심화, 다시 반복. 끊임없이 더 빠른 진도를 요구받는 현실 속에서 이제는 선행학습 중독이라는 말까지 등장했습니다. 실제로 학부모 열 명 중 여덟 명은 그만두고 싶어도 그만둘 수 없다고 답했습니다. 아이들은 늘 이미 아는 내용을 반복하며 배우는 재미를 잃고 배움에 대한 주인의식도 점차 사라집니다. 실제로 고등학생의 자기주도학습 동기를 조사한 결과 사교육에 참여한 학생이 그렇지 않은 학생보다 이십삼 퍼센트 낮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정답은 빠르게 찾아내지만 스스로 배우는 힘은 잃어가고 있습니다. 공교육정상화법은 고교 교육과정의 공정성 확보를 위한 장치이기도 합니다. 이 법은 과도한 선행교육과 사교육 과열로 인해 왜곡된 교육 현실을 바로잡고 학생들에게 적절한 수준과 단계에 맞는 교육을 보장하기 위해 제정되었습니다. 공교육 정상화법에는 이런 것들이 없습니다. 첫째, 학교 수업보다 앞선 내용의 시험과 숙제. 학교는 교육과정 범위를 벗어난 내용을 시험이나 과제로 출제해서는 안 됩니다. 둘째, 더 앞서야 한다는 조급한 경쟁. 선행학습을 유발하는 광고, 평가, 입학 전형은 모두 제한됩니다. 셋째, 학생들의 나만 모르나 하는 불안과 위축감. 선행을 전제로 한 수업은 학생의 자존감을 해치고 배움의 즐거움을 빼앗습니다. 그 대신 공교육 정상화 법에서 보장하는 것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학생의 자기주도 학습. 둘째, 과정 중심의 평가와 수업. 셋째, 공정한 학습 환경 조성. 그리고 아이에게 맞는 시기와 속도에 맞춘 배움. 단계에 맞는 학습은 아이의 성장을 돕고 학습에 대한 자신감을 키워줍니다.
그림 그릴 때만큼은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서 좋아요.
가끔은 내가 뭘 좋아하는지조차 잊어버려요. 지금부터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것을 찾고 싶어요. 아직 늦진 않았겠죠?
친구들이랑 뛰어노는 게 제일 좋아요.
우리는 얼마나 빨리 배우는지를 고민했지만 이제는 얼마나 행복하게 배우는가를 고민해야 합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길을 찾을 수 있도록 그 걸음에 맞춰 믿고 기다려주는 것, 그것이 부모로서의 최선입니다. 선행을 멈추면 배움이 시작됩니다.